저질러가지고 열어 열어 야 열어! 감스는 골드 랭크를 찍기 전에 이곳을 나갈 수 없다? 그럼 평생 여기 갇혀있으라는 거잖아. 아씨.
야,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?
와일드리프트 모른다 그래가지고.
그게 가장 큰 죄야, 여기서는.
골드를 찍을 때 나갈 수가 없어요. 미치겠다 진짜. 아, 나도 저 해골이 되겠어.
요 구호를 외치시면 돼요. 발 두 번 쿵쿵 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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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집합, 집합이니까 나와.
네. 집합 말씀이십니까? 아니 집합이라는데 저기요? 집합이라면서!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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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짠 야간 마차야
뭐야 이거?
어둠을 뚫고 가자. 짜자자자잔.
야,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파는 거예요?
아. 아니요, 이거 파는 건데 이거 저 포인트로 사야 돼. 포인트로.
어, 이건 뭐예요 이거 이거?
이거, 이거. 야, 손대지 마. 이거 디피 다시 해야 되니까.
외상 안 돼요 외상?
그러면 안 돼. 외산 안 되고 주어 포인트를 줘야지. 나도 뭐 장사를 하지. 이 새벽에 서서울 톨게이트에서 여기까지 두 시간 반 걸렸는데 차 막혀가지고 아침 일정 시간 동안 체력과 마나를 회복합니다.
아, 이거 레드 블루.
레드 블루. 요게 이제 점멸, 점멸이라 그래가지고 요거를 봐봐. 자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와일드리프트 소환사의 스킬. 점멸의 쿨 타임을 이 분 삼십 초입니다.
네, 형님.
어, 만기 왔구나.
저 저번 주에 포장한 거 예, 주십시오.
야, 만기야, 저번에 그 부탁한 거. 어, 여기, 여기, 여기.
다음 주에도 저 준비해 주십시오.
아, 뭐 어디 아프냐? 너 요즘에 뭐 때렸냐? 괜찮아? 만기 알았어. 다음 주에도 네가 원한 걸로 내가 갖다 줄게. 알았지?
예, 형님.
어, 알았어.
아니 근데 궁금한 게 저 사람은 뭐 포인트를 주지도 않았는데 뭐 외상 되면 저도 주세요.
가, 가상의 포인트야. 우리가 보통 말하는 이제 비트코인이라고 보면 돼.
아, 비트코인
그런, 그런 느낌이지. 거기서 깊숙이 들어오지 마. 나도 거기까지 잘 몰라.
뭐 이런 거는 뭐 공짜로 하나 안 돼요?
그지?
어, 아니 나랑 닮아가지고 이게 좀.
아니야, 너야 닮은 게 아니야. 너야.
아, 이게 나예요?
맞잖아. 하관이 너잖아. 이렇게 한번 해봐. 이렇게 이렇게 해봐. 아, 봐봐. 너, 너 맞잖아.
아, 나네.
어, 너 맞잖아.
그러면 저 하나 공짜로 주시면 다음에 올 때 제가 포인트 해가지고.
아, 아. 야, 그냥 가지고 게 어딨냐, 교정에서. 야, 노래 하나 불러. 요즘 최신 유행하는 노래. 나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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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다이너마이트.
야, 목소리가 감미롭다, 너.
감미롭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.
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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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예.
너 이름 뭐라고 했지?
감스트.
예, 예, 오케이. 익산. 알았어. 너 이거 그러면은 위에 지금 저 익산 시장님이 이거 하나까지는 <laughs> 아, 그거 잘 간직해라.
<laughs> 아, 내가 올 줄 알았나 보네, 익산 시장님이.
그럼 이거 하나 준다.
예, 감사합니다.
알았어.
예, 다음에 또 올게요.
그래, 오케이. 야, 이것도 좋은데 왜 이거 안 사니? 챔프 교환권.
아, 그래도 이거라도 얻었다. 뭐 적색 포션이니 뭐 이상한 소리 나고 있고. 아우.
사백이십이 번 도빈 출석.
에? 아니, 뭔 소리야? 어? 뭐야? 아니, 놀아줘 초빈.
와리 와리 와리야.
와리 와리 와리야. 근데 여기 계신 거 좋아하신다 하셨잖아요. 아, 근데 이거 와리 계신 와리 와리야.
와리 와리 와리야.
잠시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사실상 이게 내 미래 모습이야.
사실상 이게 내 모습이라고? 어? 그 네가 게임을 못하니까 그런 거지.
아니, 저 못하겠습니다.
어?
아니, 안 해요.
지금 내가 여기 있는데 들어가서도 똑같이 그렇게 해야 된다. 알았어.
아니, 어차피 열쇠 없어서 못 들어오잖아요. 안 합니다.
그러면 이건 뭐지?
그거는 아, 죄송합니다.
앉아.
앉아.
뒤꿈치가 땅에 안 돼요? 일어...
뒤꿈치가 땅이 아, 안 돼요? 아, 그건 하지 말고, 그건 하지 말고 일어나.
그거는 하지 말고 일어나. 앉아.
앉아.
다리 찢어.
아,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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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갓 태어난 소야 뭐야 이거?
대퇴부 쪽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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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횡격막 쪽이.
야, 왜, 이거 왜 이래 이거?
아, 횡격막.
횡격막 쪽이 아프다고?
아, 십이지장 뒤쪽. 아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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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야, 엄살이지 이거. 엄살 아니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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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의사! 의사!
음, 아우 여기 뭐 환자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딱히 아픈 것 같진 않은데. 뭐야 이게? 야, 그냥 꾀병이잖아. 야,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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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
어떻게 알았어?
뭐해?
어떻게 알았어? 아니, 근데 의사 선생님이세요?
네, 의사. 당신의 롤 실력을 올려줄 의사.
아니, 그 사람이네. 캡틴 잭!
거기까지 알고 있으면 됐어.
아니, 근데 왜 은퇴하고 갑자기 의사 선생님 하세요?
아, 내가 소문을 들었지. 실력이 안 늘고 있는 환자가 있대.
예, 예, 예.
그 진단 좀 해보고 실력 좀 올려주려고 왔어.
아, 잠깐만. 혹시 아니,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듀오 돼요? 한 번만, 한 번만. 아니, 한 번만.
네. 아, 듀오로 하면서 좀 실력 좀 봐달라.
그치.
오케이. 음, 나 아무래도 원딜 좀 전문가니까 원딜로 가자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어.
그러면은
뭐 가렌 말고 이제 좀 다양하게 챔피언 좀 고를 필요 있지 않겠어?
아, 예, 그러면은 다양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응. 나는 말로만 안 해. 플레이로 보여줄게.
근데요, 실버 삼이시던데?
아, 그거는 내가 이거 좀 안 한 지 오래돼서 휴면으로 떨어진 거지.
예. 아, 예.
아이, 내가 진짜 실버 삼이겠어.
기대할게.
에? 지금 의심하는 거야, 의사를?
아, 예, 죄송합니다. 죄, 아, 예, 죄송합니다.
좀 불쾌한데.
죄, 죄송합니다. 어우. 어, 뭐야? 미드 중단 걸렸는데요?
미드 걸렸다고? 아, 근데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다양하게 할 수 있잖아. 일단 나부터 픽이면 정말 기본에 가까운 캐릭터 애쉬.
야, 저는 미드니까 가렌.
미드니까 가렌.
예, 미드 가렌.
아니, 가렌 말고 뭐 여기 아리.
뭐 오리아나 많잖아.
할 줄 모릅니다.
직스.
할 줄 몰라요.
그러니까 해보라고.
아니, 가렌하겠습니다.
가능하겠다고?
예, 다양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응. 어, 내가 bottom 박살내고 올라가 있을게. 그 좀만 버티고 있어.
예.
그 터트리지만 말고.
아, 나 top이 아니라 미드였지. 미, 미드 트페고. 오, 좋아.
아, 지금 죽은 거야 설마?
이거 상대 트페가 너무 잘하는 것 같습니다, 지금.
그 지금 아직 삼 렙인데?
죄송합니다. 여기 와드.
트페, 트페 궁 쓰는 것만 콜해. 이거 죽으면 이거 미드 탓이야.
오케이, 확인.
용으로다가 딱 어, 궁 꼈어, 궁 꼈어, 궁 꼈어.
어, 자, 이거 좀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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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어디야? 나잖아!
고고고고고고.
나잖아, 나잖아, 나잖아. 살았다. 그럼 우리 미드 뭐해? 뭐 하고 있어? bottom 치열한 딜교 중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말고 서포터가.
절대 죽진 않네요.
음, 난 절대 안 죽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서포터가 먼저 죽어서.
어쩔 수 없죠. 그건 어쩔 수 없죠.
음, 이건 어쩔 수 없지.
이건 어쩔 수 없지.
그거 알잖아. 해봤잖아. 많이 해봤잖아.
예, 알죠. 당연히 알죠. 예. 아, 잘해요.
오케이, 더블 킬.
오케이. 오, 좋아, 렝가. 오, 렝가 너무 너무 잘해.
아, 이게 또 따놔서 그래, 따놔서. 우리가 다 딜교 잘해놔서.
자, 이거 안 보임.
오케이, 오케이.
밑으로 갔음.
오케이, 죽었음. 야, 미드 차이 뭐야? 트페가 자꾸 지금, 어? 아니, bottom에 온다고 정확히 콜을 했어야 됐을 거 아니야.
그 밑으로 간다는 게 저한테 bottom인데.
그 밑이 뭐 어디 용인지 어딘지 내가 어떻게 알아?
그, 네.
디테일한 콜. 여기 크게 싸우는 중.
오케이.
오, 오, 근데 살아남아야지, 살아나와야지, 살아나와야지.
오, 아.
죽으면 안 되지. 뭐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보여드릴게요.
어, 대체 언제 보여주지?
오케이, 오케이. 여기, 여기다. 아, 저, nice.
일단 파괴.
Nice. 와, 아, 잡았네.
누굴 잡은 거야?
트타 잡았습니다.
렝가가 잡은 거 아니야?
제가 잡았습니다.
오케이. 한 명 죽었으니까 지금 이니시 한번 열어봐. 이니시 한번 열어봐.
오, 좀 위험할 것 같긴 하고. 오, 좋았다, 좋았다.
응, 박았고. 그 다음 컷, 컷, 컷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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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컷해, 컷해, 컷해. 아니, 우리 팀 어딨어? 우리 팀 어딨냐고? 우리 팀 어딨어? 아니 지금, 아니 지금 다 죽었는데 뭐해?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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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그거 맞냐고?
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.
아니 삼 대 일 하러 가는 거 맞아? 아니 아까 우리가 싸운 거는 사 대 사니까 싸운 거고. 이러니까 지금 티어가 안 오르지. 이니시 내가 열어버릴 수도 있어.
확인.
가자. Go! 맞췄어, 맞췄어. 봤대, 봤대, 봤대. 딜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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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해. 딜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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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해. 힐 주고, 힐 주고, 힐 주고, 딜해.
중입니다.
어, 또, 또, 어, 저기 혹시 항복 눌렀어?
저는 누르려다 안 눌렀습니다. 방금 그 말.
억제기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, 근성 보여줘, 근성 보여줘. 아직 이길 수 있잖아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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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오, 돌고.
그래, 따라가. 아니, 근데, 아니, 살아 나와야 될 거 아니야, 일단은.
아, 패스가.
졌다. 이건 보내주자. 이 게임은 보내주자. 가렌 고른 것만으로도 지금 팀원들의 사이가 이렇게 쭉 떨어졌다고.
bottom에서 그렇게 잘한 것 같아.
Bottom은 자꾸 트페가 왔잖아. 너의 말라이너인 트페가. 내가 아무리 티어가 높아도 뭐 삼 대 이도 다 이겨줘야 돼?
아, 그건 아닌데 저는 이제 좀 기대를 했었어가지고.
내가 내려줄 수 있는 진단. 가렌 말고 일단 다른 걸 좀 많이 해.
딴 걸 해라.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가렌.
그리고 약 처방해주고 갈게.
오, 예.
이거 받고 꼭 탈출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.
아, 예.
이 환자 심각한데 그래도 곧 나올 수 있을 거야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오케이, 간다.
네.
음.
아, 근데 진짜 이런 말 하기 그런데 가렌 하지 말고 이상한 사람 잡고 있어. 이 사람이 일 오가 뭐야? 어, 나는 이육삼이 나보다 킬도 못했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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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원딜을 원딜이나 미드를 해야 되나? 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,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, 나이스.
승리!
오케이. 나랑 와이드도 잘 맞는다니까. 나가서도 계속 해야지. 야, 와서 때려라 빨리. 마무리하자.
승리!
오, 승급. 짜스.
아, 이 이유라도 말을 해줘요. 이유라도.
오, 뭐야 뭐야. 어, 슬리피 그 사람 아닌가?
뭐냐고요.
어, 근데 왜 왔지 갑자기?
선생님, 저 말 좀 해주세요.
아니, 슬리피 씨 어쩌다 여기 오신 거예요?
아, 저 알아봤어요?
바로 알아보죠.
아, 근데 내가 인지도가 있나 보다.
진짜 사나이 때부터 봤다니까요.
아, 저 알아봐 주시니까 고맙. 어떻게 오신 거예요?
와일드 리프트 안 한다고 여기로 끌려왔어요. 그 심지어 골드를 찍어야 여기서 나가게 해준대요.
골드?
예. 네.
뭘 골드를 찍어?
그러니까 랭크, 랭크, 랭크.
아, 그거 뭐 저기, 아, 나 들어봤어.
티어, 계급, 계급. 아, 큰일이네.
나 언랭인데. 인스타예요?
인스타해요. 아, 예, 예, 오케이.
마팔합시다 나중에.
마팔합시다. 아니, 집합을 하루에 몇 번씩 한 거야? 아니, 아까도 집합하고 또 집합하고, 아.
앉아!
앉아!
일어나!
일어나! 사!
둘, 하나, 둘.
사! 사! 형. 면해요? 누구야, 누구? 오, 뭐야?
어, 왜 이렇게 헬스 깨졌어?
이게 숙여줬다고?
안녕.
쿵쿵 와리 와리 와리야!
이것으로 꼭 골드를.